안녕하세요. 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당시아입니다. 혹시 이런 분 계시나요? 공복에 약 먹어야 효과가 더 좋아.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약부터 챙겨요. 시간 없어서 밥은 나중에 먹고 약 먼저 먹어요. 이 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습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자주 하시는 공복에 약 복용에 숨겨진 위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특히 고혈압약, 당뇨약, 진통제 같은 걸 빈속에 드시고 계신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먼저 우리가 복용하는 대부분의 약은 음식과 함께 먹는 걸 전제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첫째, 위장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. 공복에 약을 먹으면 위산이 약을 공격합니다. 결국 위염, 위통, 속쓰림으로 이어지죠. 특히 시니어분들은 위벽이 얇고 약해져 있어서 이런 자극에 훨씬 더 취약합니다. 둘째, 약효가 불안정해집니다. 식사와 함께 먹을 때는 위에서 천천히 흡수돼서 효과가 오래 지속되지만 공복에 먹으면 약효가 갑자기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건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지속적인 조절이 중요한 약일수록 더 문제가 됩니다. 셋째, 약의 흡수를 방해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지질계 약이나 비타민류는 음식 속 지방과 만나야 제대로 흡수되는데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안 되거나 흡수가 들쭉날쭉해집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속에 먹어야 하는 약도 있긴 합니다. 대표적인 예가 갑상선 호르몬제입니다. 이건 위에 음식물이 있으면 흡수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공복에 기상 직후 바로 먹는 게 맞습니다. 또 항생제 중 일부도 공복 복용이 더 나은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이런 약들은 의사가 반드시 공복에 드세요라고 안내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약은 무조건 공복에 먹는 게 아니라 약의 특성과 내 몸 상태에 따라 복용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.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. 약을 복용할 때 꼭 기억하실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의사의 복용 지시를 정확히 따르세요. 2. 공복 복용이 아닌 이상 식후 30분 내 복용이 가장 안전합니다. 3. 속이 불편한 날은 반드시 음식을 조금이라도 드시고 약을 복용하세요. 4. 약을 먹고 속이 쓰리거나 어지럽다면 꼭 병원에 말씀드리세요. 5. 약을 건강식품처럼 무조건 더 먹으면 좋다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. 시니어분들이 약을 잘못 드셔서 오히려 병이 악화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
이번 기회에 내가 먹는 약이 어떤 약인지, 공복인지 식후인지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오늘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하루를 지켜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당시아입니다. 오늘도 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렸나요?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